안녕하세요, 보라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더 게스트를 할 건데요. 저번에 어디까지 했더라? <laughs> 영어 H 하고서 이상한 그림 있었잖아요. 거기까지 하고 껐는데 <clears throat> 이거죠. 뭐야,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? 이거 안 봐도 돼요? <laughs> 그리고 제가 접대 저쪽에 오늘 좀 부드럽게 플레이 잘 된다. 녹화 프로그램이 지금은 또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있네요. 다행이다. <clears throat> 아, 목 아파. <laughs> 이게 그때 제가 여기에 이거 왜 안 나오냐 그랬잖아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불을 완전히 제가 다 끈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끄고 진짜 완전히 그냥 아예 다 꺼버려야 하는 건지. 근데 잠깐만, 얘가 너무 밝은데? 이거 못 끄나? 불 끄고? <clears throat> 얘도 한번 끌게요. 아! 이제 나오네. 맞아요. 그때 생각해보니까 엄청 어두웠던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때 뒤에서 빛이 들어와가지고 밑에가 노란색이 맞네요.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. 어쩐지 밑에는 노란색인 걸 기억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왜 반응이 없지? 잠깐만요. 이거 뭐야? 뭘 움직일 수 있는 거지? 움직일 수 있는 게 없는데? 이거밖에 없는데? 근데 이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닌가 보다. <laughs> 잠깐만. 무슨 뜻이지 그러면 저거? 노랑, 파랑, 빨강. 근데 이게 반밖에 없는데요. 설마 반이 어디에 있나? 아닌데? 안 보이는 것 같은데?
<gasps> 진짜 소름 돋았어. 우와. 아니, 이거라고 진짜 생각을 못했거든요? 와, 진짜 소름이다. 이걸 어떻게 알았지, 내가? 이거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우와, 와, 신기해. 아니, 이게 딱 반쪽짜리 같더라고요. 아까 그 전에 게. 그래서, 아, 그럼 다른 반쪽도 있겠구나 생각하고, 그냥 진짜 그냥 해봤거든요? 우와. 빨간색, 파란색, 파란색. 좋아요. 오. 와, 신기하다. 내가 어떻게 저걸 알아냈지? <laughs> 우와. 너무 신기해. 노란색, 파란색, 파란색이었나? 맞나? 응? 된 거? 응? 아닌가? 아까 너무 흥분해서 제대로 못 봤나요? 잠깐만. 아, 빨간색, 빨간색. 아, 흥분했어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흥분해가지고, 틀렸네. 오, 예. 아, 어? 이거 그거네요? 이거. 아, 잠깐만, 왜 불이 이렇게 밝지? 어? 저 무슨 불이지? 잠깐만, 왜, 이거 무슨 불이야? 되게 밝은데요? 어? 그래도 안 보이는데? 어떻게 된 거지? 잠깐만요. 이거 찍어놔야 되나? 그래야 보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찍었어요. 이거 보고 해야겠다. 이게 뭐야? 아니, 어디 보자.
H가 어디, 아, 저쪽에 있네. H가 이거라 그랬, 뭐야. H가 이거라 그랬죠? 이거라고? H? 아, 의사 이름이 아니네? 아, 뭐야. <laughs> H. 근데요, 좀 이해가 안 가는 게, H가 저거면, H가 이거? 그러면 첫 번째 있었던 무슨 이렇게 생긴 요거의 점이 D라는 소린가? 아, 잠깐만. 이거 왜 이렇게 어려운 건가? D? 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 D? 그리고 Y? 아! 잠깐만. D, Y. 아, 이거 또 어디다 적어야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D, Y. 근데요, 이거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. 아, 옆에 삼각형이구나. D, Y. 제가 결국에 펜을 준비했는데 <laughs> 한번 써볼게요. D, Y라 그랬죠? D, Y. 아, 이거 이렇게까지 <laughs> 어려운 거. 잠깐만. 옆에 삼각형이 어딨지? S! 그러면 D, Y, S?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건데 T? 근데 이거 적었는데 아니면 어떡하지? 그리고요. 그리고 저 모양.
이거 아닌가? N? 아, N이 아니라 O다. O. 그 다음에 위로. 이렇게 생긴 거. 아, 이거네요? 아닌데? 어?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게 한 번에 움직이는 게 아니구나. 저기 있다, P. 그 다음에 I. 그 다음 저 맞네? A? 근데 이게 뭐야? 한번. 그러면 이거를 잠깐만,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, 여덟 글자죠? 제가 이걸 하면서 생각이 든 게 뭐였냐면은 혹시 여기 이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D, Y, S, T, O, P, Z, A? 아! 아니야? 왜지? 아니 근데 잠깐만요. 얘 왜 여기 빛이 이렇게 한가득이지? 이거 어제 안 이랬잖아요. 뭐야? 빛이 너무 막 쐬는데? 아, 뭐 잘못 봤나? 아, 이렇게 다시 한번 찍어야겠다. 저게 H라고 했죠. 뭐가 틀렸을까? H. H가 이거. H가 이거잖아요. 그러면 그냥 이 상태에서 봐야 되나? 돌리는 게 아니고? 그러면 D, Y, D, Y 맞는데? 그럼 이게 옆으로 S, 오른쪽이니까 T. 짧은 거 O, P, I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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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바보다 바보. 제가 왜 틀렸냐면요, Z가 아니라 I였어. <laughs> 제가 글씨를 지금 I를 Z처럼 써가지고. 예! 틀릴 리가 없지. <laughs> 보고 했는데. 어우. 와. Keep found in. 뭐지? 어쨌든 풀었는데, I라고 써놓고 Z라고 해가지고, 이 눈 보기 싫다. 닫자. 원래 이렇게 주변이 어두웠나요? 근데 이제 별로 안 무섭다. 아니, 솔직히 이게 공포게임이 아니고 심리적 공포를 주는 거라 이제 별로 무섭지도 않네요. <laughs> 이러다가 무서운 거 나오면, 아, 근데 화장실은 솔직히 좀 무섭다. 화장실은. 잠깐만. 아까 제가 갖고 있던 게 핸들? 핸들? 이걸 어디서 쓸 수 있지? 핸들, 핸들, 핸들? 절로 가야 되나? 으, 화장실이 제일 무서워. 으.
여기 아닌데? 아닌 것 같아요, 여기는. 이거 뭐지? 킵? 밴드? 뭐야? 밴드를 왜 킵하지? 알콜? 이상하네. 이거를 왜 없었던 아이템이 생기는 것 같아요. 핸들? 혹시 라이터 같은 걸로. 이게 너무 안 보여서. 어? 잠깐만요. 라이터. <laughs> 안 되네. 뭘 해야 되지? 아, 옷걸이다. 킵. 서랍은 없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 아닌데. 근데 여기서는 솔직히 딱히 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여기? 뭐 할 데가 또 있나? 남은 곳. 문이 안 열리고요. 아까 저기 화장실에 있던 그 이상하게 생긴 기호 같은 거 모르고? 어? 뭐야? 갑자기 왜 열려? Power is natural. 잠깐만, 근데 이게 왜 열리는 거죠? 여기다가 핸들? 아, 그렇군.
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지? 뭘... 아닌데? 뭐 하는 거지? 아! 어! 초록불! 어? 비밀번호? 근데 안 보여. 잠깐만요. 저 음을 맞추라고? 어! 기회가! 잠깐만.